이 방법을 왜 이제 알았을까? 볶음밥처럼 맛있는 걸 알려드릴게요. 우선 이 인분 분량의 쌀을 준비하고 잘 씻어주세요. 잘 씻은 쌀은 물을 넣고 삼십 분 정도 불려줍니다. 쌀이 불려지는 동안 재료를 준비해 보겠습니다. 재료는 음, 볶음밥에 어울릴 수 있을 만한 냉장고 안에 있는 야채를 이용해 주시면 좋아요. 저는 먼저 당근 두 쪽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겠습니다. 이 정도 크기가 딱 좋아요. 감자도 두 쪽을 준비해 주겠습니다. 감자를 당근과 같은 크기로 잘 썰어주세요. 생각보다 냉장고 안에 재료들이 많아서 이것저것 다 사용해 볼게요. 이것은 피망일까요? 파프리카일까요? 우선 준비해 봅시다. 표고버섯도 같은 크기로 준비해 주세요. 냉장고 안에 남아있던 재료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, 아무래도 고기가 빠지면 허전하겠죠? 저는 마트에서 판매하는 닭가슴살을 사용해 줄게요. 닭가슴살이 없어도 스팸, 돼지고기, 소세지 어떤 걸 이용하셔도 좋아요. 달구어진 팬에 식용유를 둘러주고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어서 향이 올라올 때까지 잘 볶아주세요. 마늘 향이 올라오면 준비한 재료들을 다 넣어서 잘 볶아주세요. 잘 볶아지는 동안 양념을 준비해 볼게요. 굴소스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, 소금 반 티스푼, 새로 산 후추, 후추도 톡톡 쳐서 넣어주세요. 양념이 잘 섞이도록 볶아주세요. 아, 그리고 불세기는 약한 불이나 중간 불 정도면 충분합니다. 마지막으로 물 삼백 밀리리터를 넣고 한번 끓여주면 완성입니다. 이때는 센 불로 하셔도 돼요. 이제 다 된 거나 다름없어요. 잘 불려진 쌀의 물기를 탈탈 털어주고 준비한 재료들을 밥통에 넣어주세요. 이제 잘 섞일 수 있도록 한번 저어주고 마지막으로 백미 쾌속으로 돌려주기만 하면 완성입니다. 건조한 볶음밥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이 촉촉함 느껴지시나요? 우선 따로 밥을 볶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간편하고요. 일단 맛을 봐야겠죠? 여러분 먼저 아 <laughs> 맛있게 먹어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뭔가 아쉬움이 느껴져서 마요네즈를 뿌려서 먹어봤는데 고소한 맛이 정말 끝내줘요. 저는 닭가슴살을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닭가슴살이 없다면 돼지고기, 스팸, 소세지 같은 걸 이용해서 만들어도 정말 좋아요. 그럼 맛있게 드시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